짝짝짝짝짝짝짝 짝짝짝짝짝짝. 큰 거 오나?
속보입니다. 페나코니 조화의 축제를 향한 카운트다운이 시작됐습니다.
삼포야, 너 거기서 뭐 하고 있어?
축제에 맞춰 은하가 주목하는 가수 로빈도 새 앨범 출시를 알렸습니다.
<laughs> 오, 로빈 새 앨범.
미하일 씨와 페나코니의 미래를 위해서요.
오, 오, 아, 히메코.
모두 저를 따라오세요. 일단 이 조무래기들부터 처리하고 나서 널 어떻게 손볼지 이야기해보자.
오, 아, hi. 우와, 미친 발차기라고? 총?
마지막 한 발을 쏴주마!
우와.
다들 준비됐니?
야, 야, <laughs> 이게, 야, 얘 버리려고 그랬는데 왜 간지야? 짜증나는데? 온다.
드디어 오셨네요. 모든 준비가 끝났어요.
나 약간 가슴 아프려고 그래.
무대에 오를 시간이에요.
아, 로빈아. 오, 소름 났어.
그건 저희의 마지막 희망이기도 해요.
와. 오.
죄수들이여 명하노니 자유를 깨우치고
오. 오.
형제들에게 목숨을 걸고 싸울 것을 가르쳐라!
어? 뭐야? 얘네 뭐야? 얘네 그 파멸 그쪽이야?
반딧불이처럼 죽음을 각오하고 불 속에 뛰어들면 살 거야.
어, 로빈이다. 오! 경원 장군님.
오빠, 혹시 별도 언젠간 죽게 될까?
아, 이 새끼들 미쳤네. 와, 아까 경원도 살짝 나왔어. 도와주러 오나 보다. 아니, 아, 이 대가리 깨지네. <laughs> 씨, 아니, 야, 원신에도 좀 신경을 이렇게 써봐! 이것들아. <laughs> 야, 이씨, 호요버스 것들아. 어? <laughs> 씨, 원신 이번에도 그렇게 아를레키노 하나 나오고 지금 아, 대가리 빠갈라겠는데요. <laughs> 주연 배우들. 어머, 예뻐. 아, 로빈. 오, 오. 캬. 아니, 사실, 캬. 아니, 예쁘기는 사실 로빈이 예뻐.
우선 미모와 재능을 겸비한 우주의 유명 가수 로빈입니다.
근데 이제 스토리의 어떤 진함이, 반디의 어떤 정서가 이렇게 붙어서 그렇지, 예쁘기는.
로빈 씨는 다들 낯익으실 거예요.
<laughs> 날개 참어?
우아한 가수로서 그녀의 미모와 재능은 기타처럼 가볍고 아름다운 위로해 주었지요.
<laughs> 근데 물리 화합이야? 물리화합이라고?
좋아해주셔서 감사해요, 빼미씨.
애매한데? <laughs> 야, 물리화합이 이게 맞아?
하지만 일이 너무 고된 거 아니에요?
물리화합이 맞아?
괜찮아요. 누구나 불가피한 때가 있죠.
물리?
새장에 갇혀 자유롭게 날아가고 싶어하는 새처럼요.
사실 그건 그래. 뭐
됐어, 빼미.
<laughs>
누구지?
그쯤 해둬.
완매가 뭐 얼음이라고 뭐 딱히 뭐 <laughs> 더 이득이 있는 건 아니니까.
자, 그럼 본론으로 돌아가자고요. 로빈 씨가 썬데이 씨에게 남긴 편지에 따르면
저는 화합 운명의 길의 물리속성 캐릭터예요.
근데 안 써. <laughs> 오.
제 비술은 주위의 특수 영역을 만들어낼 수 있죠.
뭐야, 못 쳐.
영역 내의 적은 끌어들여지지만 자발적으로 따라오면서도 절 공격하진 않아요.
어.
특수 영역 내의 적과 전투에 진입하면 추가로 에너지를 회복할 수 있어요.
아. <laughs> 오.
역시 스타답네요.
야, 에너지 회복이면은 아젠티 아니야?
저마저 로빈 씨에게 반하다니.
<laughs> 전 동료들과의 협동작전에 능하고 모두에게 서포트와 버프를 제공해요.
어. 오호.
예를 들어 제 전투 스킬은 모든 아군이 가하는 피해를 증가시킨답니다.
피증.
특성은 아군 캐릭터가 적을 공격하면 제 에너지를 추가로 회복시켜주죠.
아.
은하 가수인 로빈 씨는 노래를 전투에 녹여냈어요. 필살기를 발동하면 로빈 씨가 심금을 울리는 노래를 부르며 공연 상태에 진입해 모든 동료를 즉시 행동하게 하고 아군에게 전투 버프를 제공하죠.
어? 모든 전원 즉시 행동이라고?
전원 즉시 행동이라니 로빈 씨는 실력을 감추고 있었군요.
야, 이 스파클.
게다가 이 노래는 희망으로 가득 찬 느낌이라 감상하기 좋네요.
<laughs> 야, 잠깐만. 야, 한 명 땡겨오는 게 아니라 지금.
<laughs> 모두에게 용기를 줄 수 있다니 정말 다행이에요.
야, <laughs> 이거 너무하잖아.
필살기 효과가 발동하는 동안 동료가 적을 공격할 때마다 전 적에게 추가 피해를 가할 수 있어요.
야, 스파클 바로 실직하잖아. 야, 브로냐 어디 가냐, 브로냐?
또한 제어류 디버프 상태에 면역되죠.
<laughs> 씨.
로빈 씨는 화합 운명의 길을 걸어왔다고 똑똑히 말할 수 있겠네요.
제어류 디버프도 면역이라고? 아, 참네.
화합을 전파하는 게 제 사명이에요.
에이, 진짜 너무했다. 아, 진짜 화합 진짜 너무했다.
그리고 저는 헤일로족이라서 빛고리를 통해 마음의 소리를 전하고 공명하는 재능이 있어요.
<laughs> 속보 스파클 브로냐 구직 활동 개시해.
이것도 제 길과 일치하죠. 저도 노래 미리 듣기를 준비했어요. 우리 다 같이 들어봐요.
돌아보자. 야, 치사해, 씨. 야, 이걸. 아, 여기서 시작하자마자 반디를 꺼낸다고? 와, 진짜 야같다, 씨. 못된 새끼들. 아, 심장 아프잖아, 조금. 아, 짜증나, 씨. 어? 아이돌이다! 어, 귀여워. 야, 약간 왜 스타레일 아이유 보는 기분이지? 어, 약간 아이유 같아, 그냥 뭔가.
우리 3단권 푸리나가 했잖아. 오! 아, 리볼버 어떻게 참니? 아, 나 얘 안 뽑으려 그랬는데, 씨. 아, 짜증나네? 아, 나 부트일, 아, 이거 아닌데. 아, 안 돼. 뭐, 진짜 안 되는데. 아, 얘 리볼버를. 아, 나 진짜, 이씨. 남자 아를레키노.
그럼 로빈 씨 소개를 마치고 다음은 부트일 씨예요.
<laughs>
그래서 부트일이 은하 열차를 방문해 무명객의 도움을 받기로 한 거예요.
물리 아예 없으면 하나 정도는 있으면 좋지. 근데 이제 수렵이니까 추공팟에 써야 되겠지?
그랬군요. 근데 열차에는 단아하고 폼폼밖에 없는걸요.
근데 부트힐이 개를 대신할지, 개를
그러니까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걸.
은하를 유랑하는 카우보이로서 부트힐은 자신만의 전투 철학이 있어.
대신하겠지? 오케이.
그의 전투 스킬은 단일 적을 지정하며 전투를 진행해. 결투 중 부트힐은 단일 적을 도발하고 자신의 일반 공격을 강화하지.
캬.
결투 중 양측이 서로에게 받는 피해가 증가해.
오.
와, 결투 방식으로요?
아, 양쪽 다? 아, 안녕하세요.
고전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장면인 줄 알았는데.
부트힐은 깔끔하게 문제를 해결하는 걸 좋아하니까요.
레이시오. 그러니까 레이시오가 빠지고 아마 부트힐을 넣어야 되겠지?
물론 그의 재능과도 연관이 있겠죠. 아군이 결투 목표를 처치하거나 해당 목표의 약점을 격파할 때마다 부트힐은 중첩 가능한 강화를 1stack 획득해요.
빠바바바방.
게다가 부트일은 필살기 발동 시 적에게 물리약점을 부여하고 피해를 가하며 목표의 행동 게이지를 감소시킵니다.
오. 아?
영화 같은 필살기네요.
아니, 대놓고 약점을 부여한 다음에 공격한다고?
저 의뢰서엔 적의 초상화가 있겠네요.
자, 은랑.
목표 고정, 정밀 타격.
<laughs> 자, 은랑 취직 찾았습니다.
정말 멋진 카우보이답네요.
<laughs> 은랑 간다. <laughs> 이씨, 아이씨, 장난치냐.
부트힐의 비스톨.
이씨, 미친 것들아.
부트힐이 다음 전투에 진입해 처음으로 전투 스킬을 발동하면 적에게 물리약점을 부여해.
아니, 은랑 또 바로 실직하잖아. 아이, 아케론이 재취업 시켜놨더니 바로 실직하네.
이게 갤럭시 레인저의 실력인 건가?
아, 이게 바로 악을 앞다투어 든 실력이죠.
<laughs> 아이, 짜증나. 아.
가리지 않는 게 정상이죠.
근데 레이시오 혹시 대신에 쓰실 거면 부트힐은 꼭 있긴 있으면 레이시오보다는 상위 호환인 것 같은데?
아, 그럼 카우보이니까 부트힐은 바에서 안 좋지 않나요?
아니, 근데 브로냐가 확실히 실직이고 스파클은 지금
컴퍼니의 자료에 따르면 부트힐은 침입식 기계화 개조를
한 게스트가 조화의 축제에 나와 웅장한 공연을 선보일 예정이에요.
비정규직으로 내려갔어. <laughs> 진짜 짜증나. 어?
바로 하모니 성가대 신주의 날입니다.
스파클은 아직 그래도 스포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파트타이머로 전락했어. 어머. 와우. 오. 오래간만에 큰 거다. 아니, 응어리? <gasps> 단체 공격이야? 캬. 오.
이분.
2.2 버전 상반기 워프 이벤트에서 개척자는 한정 5성 캐릭터 로빈과 한정 5성 캐릭터 토파즈와 독수리를 획득할 수 있어요.
토파즈 기타. 오. 아. 야, 이거 하나 말고 뽑을 게, 서리 말고 뽑을 게 없네.
한정 후반부 워프 이벤트에서 개척자는 한정 5성 캐릭터 부트힐을 획득할 수 있어.
어? 야, 부연 온다. 와, 여기도 사성 뽑을 거 없네. 씨.
성옥 1600개와 연료 10개를 받아가는 것 잊지 마세요.
연료 10개.
그럼 다음에 또 만.
오마이. 안녕. 만관부.